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2회 전기기사에 있어서 출제가 되었던 전기기기 과목에 있어서 수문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단상 직권 전동기를 단상 정류자 전동기로 사용하기 위해 교류를 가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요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간단히 우리가 답을 고를 수 있습니다. 일단 답은 바로 계좌 권선이 필요 없더라, 이렇게 되겠죠. 기본적으로 어쨌든 우리가 전동기로 쓰려면 자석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계자가 필요하죠. 근데 얘는 필요 없다? 그럼 얘는 전동기를 쓸 수 없겠죠. 그래서 답은 바로 1번이 되더라. 그렇죠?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우리가 간단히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원래 직류 직권 전동기를 썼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때는 당연히 직류를 썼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쓰기 위해서 직류가 아닌 교류를 투입을 했답니다. 그럼 당연스럽게 역률이 떨어질 거고요. 정류, 그렇죠? 직류가 아니라 교류가 들어오기 때문에 직류일 때보다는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약간의 맥동도 생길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효율도 당연스럽게 나빠지겠죠. 그렇죠? 솔직히 기본적으로 이 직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지만 역률이 1인 친구 아닙니까? 그러면 그만큼 효율이 좋을 거예요. 근데 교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기준에서 생각하면 역률이 1이 되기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효율도 당연히 직류일 때보다 떨어지더라. 그래서 나머지는 직류, 교류 이런 관점에서 간단히 생각해보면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답은 1번 이더라. 이렇게 체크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직류 복권 발전기를 안정적으로 병렬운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근데 실상 이 복권 발전기뿐만 아니라 직권 발전기 또한 병렬 운전할 때 이 균압선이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더라. 실질적으로 이 균압선은 물론 앞에 우리가 미리 체크했다시피 복권과 직권에 있어서 안정적인 병렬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기자 저항이 0.1옴 그리고 직권 계자 권선 저항이 0.2옴인 직류 직권 전동기에다가 200V를 인가했더니 부하전류가 20A였답니다. 이때 전동기의 속도는 얼마입니까? 라고 해놓고요. 조금 생소할 수 있습니다. 기계 정수라는 것을 주어줬어요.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 자, 일단 한번 설명을 조금 드려보자면 이렇습니다. 일단 지금 직류 전동기예요. 그럼 여기서 어쨌든 이 속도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직류 전동기 회전을 하게 되면 내부에 역기전력이 형성이 됩니다. 이 역기전력은 우리가 P자 파이 60A분의 N 혹은 P자 파이 A분의 N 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를 간단하게 쓰면은 K파이 N 혹은 K by small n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물론 여기서 큰 차이는 이런 겁니다. large N은요, 속도 단위가 RPM일 때, 그리고 얘는 RPS일 때. 근데 자, 저는 이렇게 안내를 드릴게요. 이렇게 기계 정수가 나와 있다. 그럼 기본적으로 RPS 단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비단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이 직류기에 있어서 기전력 관계식은요, 이런 것도 하나 있죠. 자, 직권에 대해서 바로 그 종류에 관한 수식으로 표현을 하면 V-IARA IARS요. 그치요? 그러면 자, 요 관계를 딱 RPS 기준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항을 하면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 두 개는 조금 IA로 묶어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주어진 조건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면 전기자 저항, 직권 계좌 권선 저항, 즉 요값, 요값 제시가 되어 있고요. 전동기에 200V 단자전압 제시가 되어 있고 부하 전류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아는 이 직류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부하 전류나 뭐 전기자 전류나 계자 전류나 다 같아요. 그치요? 그럼 자 볼게요. 지금 어쨌든 이 값 주어진 거랑 같고요. 이 값 우리가 방금 200V 있더라 체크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없어요. 그리고 기계정수라는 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대체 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자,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실상 이 자속을 만들어주는 건 누굽니까? 계자 전류죠. 그쵸? 그럼 우리는 이렇게 비례관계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다르게 우리가 이 꼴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는 간단히 이렇게 쓸 겁니다. 여기다가 비례 상수 K를 하나 적어볼게요. 아, 이렇게 하면 조금 요 K와 혼동이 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뭐 A라고 쓰겠습니다. 즉 얘가 뭐다? 둘 간의 비례 상수가 되더라. 그러면 이제 이 수식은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K에다가 A, IF 분의 요렇게요. 그치요? 자, 그럼 여기서 볼게요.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속도 관계로 수식을 표현했을 때 묶어낼 수 있는 모든 상수의 값을요, 묶어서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 얘를 기계정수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했었죠? 모든 상수를 묶어낸 값이 기계정수라고요. 그럼 지금 요 수식에서 상수에 취급되는 것은 이 두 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묶어서 저는 이렇게만 표현을 하겠습니다. 즉, 이처럼 모든 기계적인 해석에 있어서 묶어낼 수 있는 이 상수값을 뭐라 부른다? 기계적 상수요 혹은 기계적 정수요. 근데 이 값이 지금 뭘로 제시가 되어 있다? 2.61로 제시가 되어 있더라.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수식 관계를 가지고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실상 끝이 아니죠. 자, 지금 제가 표현한 것은 뭡니까? RPS 단위의 속도예요. 근데 지금 물어본 것은 RPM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RPS라고 하는 것은 초당 속도 아니겠습니까?
1초당 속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RPM으로 바꾼다 라고 치면은 실상 이 RPM은 분당 회전수, 다르게 말하면 60초당 회전수가 되는 거겠죠. 다르게 요 값에 있어서 몇 배가 된다? 60배요. 아, 그럼 얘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요 값에다가 60을 곱하면 끝. 그쵸? 그러면 이 기준으로 제가 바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 정수가 2.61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이 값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미리 체크를 했지만 IF 값은 I랑 같더라. 부하 전류가 얼마예요? 20A죠. 그래서 여기다 20 그대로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V 값 200 마이너스 다시 IA가 나오는데 어쨌든 직류 전동기는 IA가 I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20 넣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오는 것은 전기자 저항과 계자 저항의 합인데 전기자 저항 0.1, 계자 저항 0.2 그러면 그냥 0.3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리고 뒤에 60을 곱하게 되면 끝. 그래서 계산을 때리니까 이 친구의 값이 대략 1520 정도가 나오더라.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여러분들 시험 치러 가셨을 때 이처럼 기계 정수가 나온다, RPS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나갈 수가 있더라. 이 부분을 떠올리시면서 푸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삼상권선 유도 전동기의 비례추이의 제원은 하고 물었습니다. 야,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맛있게 꿀꺽하고 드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례추이 간단하게 어떤 걸 쓰는 겁니까? 이런 관계를 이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가지고 쓰기 때문에 2차 저항을 조절하면서 이 전동기의 특성을 조절할 수 있더라. 이게 비례추이죠. 자, 이렇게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단권 변압기 세대를 Y 개선하고 1차 측에 V1, 2차 측에 V2의 전압이 걸려있을 때 부하 용량에 대한 자기 용량의 비는 하고 물었습니다. 단 V1이 V2보다 크대요. 자, 일단은 요 말에 대한 수식관계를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얘를 수식으로 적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요. 물론 우리가 얘를 다르게 말하면 자기 용량과 부하 용량의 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씩 문제를 풀다 보면은 A와 B의 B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A에 대한 B의 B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말이 주어져 있고 예를 들어 뭐 요거를 계산해라 이렇게 나와 있다면 이 수식 관계를 기준으로 우리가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때때로 이렇게 말로만 주고 계산 수식을 따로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이 말을 가지고 계산 수식을 만들어서 풀어야 합니다. 그럼 이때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수식을 짤 수 있을까? 자, A와 B의 B는요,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A에 대한 B의 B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와가 나올 때랑 그냥 대한이 나올 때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는데, 와가 나오면 앞에 있는 게 위로 가더라. 위로 가더라. 근데 대한이 나오면 일단 와보다는 글자 수가 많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게 무거워서 바닥으로 가라앉더라. 그래서 대한이 나오면 앞에 게 밑으로. 이렇게 구분하면 조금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 말 그대로 보면 대한 나와 있죠? 부하용량이 분모로, 그 다음에 자기용량이 분자로 가더라. 그리고 얘를 다르게 말하면 어떻게 쓸 수 있다? 이 개념으로 쓴다면 자기용량과 부하용량의 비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참고해 놓으시면 언젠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참고용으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익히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좀 체크를 하면, 자, 여기 있는 단권 변압기를요, 예를 들어 첫 번째 단상으로 쓴대요. 그리고 지금 주어져 있는 세대를 Y결선으로 쓴대요. 실질적으로 단상으로 쓸 때나 세 개를 묶어서 Y결선 쓸 때 이때 자기용량과 부하용량의 비 관계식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적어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이때 수식관계는 VHigh분의 VHigh 마이너스 VLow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VHigh가 뭡니까? 고압측 전압. VLow, 즉 VL은 저압측 전압입니다. 그래서 요거 은근히 잘 나오죠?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한 번씩 우리 허파 뒤집어지게 하는 친구가 세 개를 뭘로 했을 때? 델타 결선을 했을 때 이거 아닙니까? 자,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게 있더라. 참고해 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종종 나오는 게 V 결선시죠. 그렇죠. 자, V 결선은요, 솔직히 이놈 그대로 해서 개념만 한 가지 추가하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냥 맥락상 간단한 개념으로 챙겨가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런 개념이 통용되는구나, 요건 아닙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자, 실적으로는 이 V 결선은 우리가 시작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델타 결선에 있어서 한 대가 고장나면 쓸 수 있는 게 V 결선이 되더라. 그렇죠. 개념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 적용할 때는 좀 다르게 꼬아서 들고 갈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V 결선으로 쓰게 되면 이때 변압기의 이용률은 몇 퍼센트가 됩니까? 86.6%가 됩니다. 그렇죠? 이게 뭐다? 이용률요. 자, 근데 얘를 다르게 표현하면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쵸? 즉 우리가 변압기를 봤을 때 얘를 100% 쓰는 게 아니라 전체에 있어서 86.6% 이만큼만 쓴다고요. 그쵸? 그럼 다르게 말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이 놈을 기준으로 했을 때 V결선을 하게 되면은 전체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지가 갖고 있는 용량에 있어서 몇 퍼센트만 쓴다? 86.6%만 쓴다. 이렇게 접근을 하자고요. 그럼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이 수식관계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위에 있는 거 그대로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V결선 나오면 그냥 이 틀에 있어서 어떻게 해주자? 자기 용량에다가 86.6%만 고려해주자. 다르게 0.866만 붙여주자. 또 다르게는 여기 있는 2분의 루트 3만 붙여주자. 이렇게 들고 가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 한번 해봤고요. 그럼 일단 답을 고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V1이 V2보다 크대요. 즉 고압이 V1, 저압이 V2 아니겠습니까? 그럼 요거 그대로 쓰면은 V1분의 V1 마이너스 V2가 되어서 답은 2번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히 체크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단상 반파 정류회로에서 직류분 전압이 100V일 때 다이오드에 가해지는 첨두 역전압, 즉 PIV의 크기는 몇 볼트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단, 부하는 순장 부하이며 기타 주어지지 않은 요소는 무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PIV, 다르게 말하면 Peak Inverse Voltage 아니겠습니까? 이게 첨두 역전압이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첨두 뭐예요? 최대라는 뜻입니다. 최대 역전압, 즉 걸리는 최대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실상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단순히 단상 반파 정류회로 기준으로 본다면 만약에 입력되는 교류값이 주어져 있다. 보통은 이 교류값이 뭘로 주어집니까? 실효값으로 주어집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최대값 나타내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루트 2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교류값이 주어지면 루트 2만 곱해 주면은 이 값 자체가 첨두 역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처럼 직류가 주어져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직류가 주어져 있을 때는 그냥 파이만 곱하면 끝입니다. 그쵸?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두 개의 수식 관계 한번 따져봤고요. 이 조건에 대한 값을 도출해 봅시다. 직류값이 100V래요. 그럼 이때 우리가 파이 3.14만 곱하면 되겠네요. 그럼 답은 그냥 3번 나오겠죠. 314 정도. 자, 이렇게 간단히 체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회전 계자형인 동기 전동기에다가 고정자인 전기자 부분도 회전자 주위를 회전할 수 있도록 이중 베어링, 요거 좀 못하네요. 베어징이 아니고 베어링이 되겠습니다. 자, 이중 베어링 구조로 되어 있는 전동기로 부하를 건 상태에서 운전하는 전동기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이렇게 한번 안내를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동기 전동기를 좀 떠올려 보면, 자, 기본적으로 이 겉에 전기자가 있습니다. 얘가 다르게 고정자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내부에는 돌극형 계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놈이 회전자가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부분이 돌아가면서 부하를 돌리더라. 이게 동기 전동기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고정자인 전기자 부분도 돌 수 있대요. 즉 얘도 이제 이렇게 회전할 수 있대요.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처음에 여기 어떤 부하를 걸어 가지고 이 전동기를 굴리고 있대요. 근데 내가 부하를 너무 많이 걸어 놓은 나머지 얘가 더 이상 회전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이때 이 겉에 있는 고정자가 얘를 통째로 묶어 가지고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즉, 이 회전자로는 돌릴 수 없는 부하가 있다. 그럼 이때 이렇게 전부하를 건 상태에서도 얘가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운전이 되더라. 다르게 말하면 힘이 어떻다? 겁나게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기본적으로는 얘가 돌아가면서 일을 할 건데 얘가 일을 못하는 경우라도 얘가 통으로 돌아가면서 일을 하더라. 힘이 다시 어떻다? 겁나게 좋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능력이 있대요. 이 능력이 겁나게 좋대요. 그 겁나게 좋은 능력을 우리는 초능력이라 부릅니다. 그치요? 인간이 있습니다. 아, 이 인간이 굉장히 뭔가 뛰어난 인간이래요. 초인이라 부르죠. 자, 그리고 저기 머나먼 행성에 사이어인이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힘이 센 형태로 변신을 하게 되면 우리가 초사이어인이라 부르죠. 하하. 자, 이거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동기기가 돌아가는데 힘이 겁나게 좋대요. 보면 뭔가 월등히 뛰어난 그 앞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다 초가 들어갑니다. 그쵸? 그래서 얘가 그냥 동기, 전동기가 아니라 앞에 초가 붙어서 초동기, 전동기가 되는구나. 답 2번. 이렇게 접근하시면 혹은 이렇게 챙기시면 좀 더 쉽게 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웃고 넘깁시다. 자, 이렇게 챙기면 되겠더라. 자, 이렇게 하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덟 번째, 동기전동기 위상 특성 곡선에서 전기자 전류가 최소일 때 역률은 하고 물었습니다. 와우, 이런 거 나오면 진짜 정말 맛있게 드셔야 됩니다. 제발 드셔주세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답은 1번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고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너무 오지랖 부리나요? 일단 한번 보긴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위상 특성 곡선은 이런 거죠. 횡축에 계자 전류가 들어갑니다. 다르게 우리가 여자 전류라고도 하죠. 종축에, 즉 세로축에 전기자 전류가 들어갑니다. IA요. 그리고 곡선을 살짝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그릴 수 있지요. 예를 들어 얘를 P1, P2, P3라고 놓겠습니다. 보통 여기서 이제 물어볼 수 있는 것들 이런 게 있죠. 횡축에는 뭐가 있고 종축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썼다시피 여자 전류 혹은 계자 전류. 자, 그 다음에 세로축에는 얘가 있더라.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곡선이 있을 때 이 곡선이 위에 있는 걸수록 어떤 상태의 곡선입니까? 전부하 상태의 곡선이 됩니다. 아래쪽으로 갈수록 무부하에 가까운 곡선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체크를 하면 첫 번째 물어볼 수 있는 거 횡축과 종축에 무엇이 있는지, 두 번째 물어볼 수 있는 거 곡선이 위에 있을수록 아래에 있을수록 어떤 것들인지. 그래서 관련된 문제를 보면 이런 거 있죠. 다음 중 무부하일 때 위상특성 곡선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해놓고 이놈이 이렇게 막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답은 이놈이 되더라. 뭐 이런 거 고르는 문제도 있었어요. 자, 어쨌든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물어볼 수 있는 것은 지금과 같이 전기자 전류가 최소일 때 역률. 자, 보시면 우리가 P1 곡선에서는 최소가 여기, P2는 여기, P3는 여기 아니겠습니까? 실상 이런 최소점을 이렇게 연결한 이 지점을요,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역률이 1인 지점요. 그래서 답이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놈을 세 번째로 물어볼 수 있겠더라. 그리고 이놈을 기준으로, 이 지점을 기준으로 전류가, 계자 전류가 여기일 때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계자 전류가 여기 있을 때 상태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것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일단은 여기 있을 때의 상태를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족 여자 상태요. 다르게 말하면 지상여. 그쵸? 자, 그 다음에 우측 상태일 때를 우리가 과여자. 어라? 과여자. 즉 여자 전류가 과하더라. 과여자. 다르게 말하면 진상이다. 그쵸? 그래서 이때를 L의 역할로서, 이때를 C의 역할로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리고 간혹 한 번씩 이거 헷갈려 하시죠? L이 지상인지 진상인지, C가 지상인지 진상인지. 그렇죠? 전혀 헷갈려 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 이런 기업 있죠. L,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말을 할게요. 우리가 하루가 고될 때 술이 땡깁니다. 그쵸? 그래서 어떤 술집 가서 술 마시고 있어요. 근데 옆에 테이블에 야, 술이 떡된 사람이 있대요. 야, 이 사람이 진상을 막 부린답니다. 그럼 우리 입에서는 아이씨 하면서 욕이 나가겠죠. 그래서 진상 보면 우리 입에서 무슨 말 나가요? C 머시기. 이렇게 뭐 체크하시면 절대 안 까먹겠죠. 어쨌든 뭐 이렇게 있고요. 그럼 이때 이 동기 전동기는 솔직히 우리가 이 동기 전동기를 무부하로 돌리는 것을 동기 조상기라고 합니다. 그쵸? 그럼 이때 이렇게 쓸 때 동기 조상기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리액터 역할. 그 다음에 이렇게 쓸 때를 콘덴서 역할을 하더라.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것으로 이렇게 쓰게 되면, 즉 부족 여자로 쓰게 되면은 자기 여자 현상을 억제할 수 있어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부하 역률 개선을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한 게 네 번째 유형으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과연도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문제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때를 부하가 50% 상태일 때라고 보겠습니다. 이때를 100% 상태일 때, 이때를 뭐 30% 상태일 때라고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50% 부하율에 있어서 내가 이 계좌 전류를 조정해 가지고 역률 1로 잘 맞춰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좌 전류와 단자 전압은 그대로 두고 부하의 양만 줄인다면 역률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됩니까? 일단 아래쪽 그래프로 오게 되면은 역률 1인 자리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 지점보다 우측으로 가니까 이때 그냥 단순히 부하만 줄이게 되면은 진상 역률이 되구나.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 기준에서 역률 1로 잘 맞춰 쓰고 있어요. 그럼 부하를 줄이면 줄일수록 실질적으로 역률이 1인 지점보다 거리가 멀어지게 되죠. 즉 부하를 줄이면 줄일수록 역률은 더 떨어지게 되고 더한 진상이 되더라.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래쪽에다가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나머지 변화 없고요. 단순히 부하 양만 감소를 한다. 그러면 이때 진상 성분이 어떻게 된다? 더욱더 커지더라. 그렇죠? 아래쪽으로 갈수록 진상 성분이 커지더라. 다르게 말하면 역률은 안 좋아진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거꾸로 단순히 부하만 증가하게 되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거는 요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30% 부하를 쓸 때 역률 1로 잘 맞춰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단순히 부하량만 증가시킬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는 요 위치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역률 1일 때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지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더 올라가면은 이 간격이 더 커지니까 일단 지상 성분은 커지면서 역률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순히 부하만 증가하게 되면은 이놈과 반대로 지상분이 증가를 하더라. 어쨌든 역률은 안 좋아지더라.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까지 한번 따져봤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깊숙이 들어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번 좀 보면서 상기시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본 거기 때문에 요거 보면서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이렇게 좋게 좀 생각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번 복습을 해보았다. 자, 요 정도만 체크하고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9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형 유도 전동기의 결점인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배우는 내용은 크게 유도기 하면은 권선형 유도기와 농형 유도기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렇죠? 큰 범주로 보자면 그럼 여기에 있어서 이 농형 유도 전동기의 결점, 대표적인 거 우리는 어떤 걸 알고 있습니까? 이 농형 유도기는 권선형 유도기랑 다르게 기본적으로 기동 전류가 겁나게 커요. 그 다음에 기동 토크는 작아요. 그쵸? 그래서 기동 특성이 안 좋아요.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그냥 그대로 찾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기동 토크가 작더라. 그럼 답은 2번과 4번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근데 보시면 야, 내가 아는 건 기본적으로 전류였는데 얘는 뭐지? 용량 단위가 나와 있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상 이 전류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용량 기준으로 보면 VI 아니겠습니까? 그쵸? 전류가 크면 당연히 얘도 클 수밖에 없어요. 즉, 기동 전류가 크다는 것은 당연히 기동 시에 용량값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더라. 실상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한 맥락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에 10번째 문제입니다. 반도체 사이리스터로 속도 제어할 수 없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초퍼, 인버터 이게 사이리스터로 구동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쵸? 보통 정류기 파트에서 간단히 언급되는 것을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나머지 3번, 4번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답부터 체크하겠습니다. 답은 3번 되겠습니다. 1근어치요. 그래서 간단히 조금 체크를 하자면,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일단 레오나드 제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직류기, 정확하게 직류 전동기 기준입니다. 속도 제어를 할 때를 좀 떠올려 본다면 속도 제어 방법에는 첫 번째 저항 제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자 제어, 그리고 세 번째 전압 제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몇 가지 체크를 하자면 이 계자 제어는 다르게 정출력 제어라고 하고요. 전압 제어는 정토크 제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광범위 제어가 가능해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위 개념으로서는 워드 레오나드 제어 방식이 있고요. 일그너 제어 방식이 있고요. 직병렬 제어 방식, 초퍼 제어 방식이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서 이제 워드 레오나드와 일그너 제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맥락적으로 MGM 제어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즉 메인 전동기 하나를 제어하기 위해서 보조 전동기와 발전기를 필요로 하더라. 그래서 이 워드 레오나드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MGM 이렇게만 쓰는 방식이 되는 거고요. 얘를 옛날 예측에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뭐 연철용 압연기 뭐 이런 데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그너 제어 같은 경우에는 이 MGM에다가 정확하게는 플라이휠을 추가로 설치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설치함으로써 관성을 키운 거죠. 그래서 부하 변동에도 쉽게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 일그너 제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놈 같은 경우에는 강철용 압연기 뭐 이런 데 쓸 수가 있습니다. 즉 대형 압연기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서 정지형 레오나드 제어는 무엇이냐? 자, 일단 다시 우리가 체크를 해서 워드 레오나드 들고 오겠습니다. 얘가 뭐라고요? MGM 제어라고요. 즉 전동기, 이 메인 전동기의 속도를 제어하기 위해서 다시 체크하면 보조 전동기와 발전기를 필요로 한 방법요. 근데 여기서 이 앞부분 대신에 정지형으로 쓰이는 사이리스터로 대체를 합니다. 이렇게 보조 전동기와 발전기 대신에 하나의 사이리스터로 대체한 제어 방법을 우리가 정지형 레오나드 제어 방식이라 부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상 이 초퍼 자체가 사이리스터로 구성이 되는 거고요. 인버터 자체도 사이리스터로 구성이 되는 거. 그리고 정지형 레오나드 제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설명을 했다시피 사이리스터를 붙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답이 뭐가 된다? 3번이 된다. 그래서 뭐 이런 내용 참고적으로 있더라. 간단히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11번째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